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젬링 흙포랄 뼈창살 빌드 관련해서 어떻게 세팅하면 되는지, 뭐가 중요한지, 그리고 현재 2월 16일 오전 11시 기준으로 제 아이템들이 흙포랄 기준 이제 좀 상급이라 생각하는데요. 이런 것들이 지금 얼마인지, 얼마면 세팅이 가능한지 한번 알아보고 세팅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메타 에너지 획득 속성은 120% 이상이면 괜찮습니다. 네, 110% 이상도 not bad예요. 챙기면 챙길수록 좋은 옵션이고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157%인데 좀 제가 과하게 많이 챙긴 겁니다. 두 번째로 치명타 확률은 30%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네, 세 번째, 개인 피해 옵션은 챙기면 엄청 좋은 건 맞는데 수치를 낮게 챙겨도 어차피 질발가락 과잉 살상 버그성 딜 때문에 다 한 방에 죽는 거예요. 정신력은 메인 퀘스트로 100을 얻을 수 있고 나머지 갑옷과 목걸이에서 80만 챙기면 됩니다. 효과 범위는 패시브 노드와 jewel에서 챙기면 챙길수록 좋은 옵션이고요. 현재 저는 이게 키포인트인데 MF 매찬을 100%를 챙겼습니다. 반지 그리고 모자 이렇게 100%를 챙겼는데요. 매찬은 개인의 취향 선택입니다. 매찬을 안 챙긴다면 아이템 세팅은 더 자유롭고 더 저렴해지면서 더 tanky해집니다. 일곱 번째로 젬링을 선택한 건 스킬렙 플러스 1과 퀄리티 레벨을 올려주는 전직 노드가 있고요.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마법봉이나 목걸이에서 모든 주문 스킬렙 플러스 4와 플러스 3에서 양보를 해서 플러스 3이나 플러스 2짜리를 사도 됩니다. 지금 제 마법봉 같은 경우에는 개인 옵션이랑 마나, 모든 주문 스킬 레벨 플러스 4, 시전 속도 이렇게 챙겼는데요. 제가 이거 모든 주문 스킬렙 플러스 3짜리를 4divine에 샀었습니다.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가 첫 번째로 중요한데 지금 저는 MF를 챙겼잖아요. MF를 챙긴 기준으로는 이런 반지들이 조금 값어치가 나갈 겁니다. 한 10divine, 20divine 이렇게 나갈 거예요. 아니면 그 이상 비쌀 수도 있고요. 그런데 MF를 빼게 되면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마나를 더 많이 챙길 수가 있고요. 카오스 피해 굳이 안 챙겨도 됩니다. 카오스 피해 자리에 회피 옵션을 챙겨도 돼요. 예를 들어서 모든 원소 저항 챙기고요. 시전속도 조금 챙기고요. 마나 이렇게 검색을 하잖아요. 그럼 1액짤, 3액짤, 4액짤 이렇게 올라오는데 여기서 회피 이런 거 챙겨도 되고요. 그러니까 무조건 1divine 안으로 살 수 있습니다.
뭐 1 divine, 2 divine으로 반지에서 저항을 확 당겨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mana를 또 확 당길 수도 있고. 그리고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목걸이 있죠? 모든 주문 스킬 레벨 3, 냉기 저항에 정신력, 뭐 애실 이번에 두 개가 붙었는데요. 이거를 제가 좀 전에 15 divine에 샀습니다. 15 divine에 샀는데 만약에 모든 주문 스킬 레벨 플러스 2짜리를 사게 되면 더 가격이 싸지겠죠. 그리고 저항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MF를 챙겼기 때문에 이쪽 반지 한쪽에서 저항을 좀 못 챙겼는데, 만약에 저항을 또 반지에서 많이 챙기게 된다면 목걸이에서 저항을 하나 포기해도 되는 거죠. 아니면 수치를 낮게 해도 되고, 그럼 가격이 더 싸지겠죠. 그 다음 갑옷 같은 경우에는 갑옷은 전문 캐스 의복이어야 되고요. 에너지 보호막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뭐 지금 이런 거는 지금 제 아이템 옵션 그대로 검색했을 때 한 7 divine 정도 하네요. 7, 8 divine. 근데 뭐 이런 거 지금 10일 동안 안 팔린 거거든요. 그러니까 더 싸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 벨트 같은 경우에는 호신부 슬롯 하나만 있어도 됩니다. 근데 두 개로 검색을 해볼게요. 그거의 많아. 생명력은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은 이거는 CI build이기 때문에 어차피 생명력이 1밖에 안 됩니다. 1. 뭐 2 divine 정도 하네요. 뭐 1, 2대 1, 2 divine이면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 지금 12일 동안 안 팔린 거예요. 그 다음 방패는 제가 이 전 영상에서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58%짜리를 썼는데요. 58%짜리가 만 20 divine 조금 넘거든요. 그런데 제가 다시 50%짜리 쓰는 이유는 어차피 제 점멸 지금 쿨 타임 속도가 1.09초예요. 1초예요. 1초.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58%짜리 써봤자 1.06초입니다. 0.03초 차이예요. 그냥 못 느껴요 이거. 그래서 저는 그냥 막기 확률을 30% 증가되는 걸 샀습니다. 이거 2 divine 정도면 삽니다. 2 divine에서 3 divine. 근데 이게 막기 확률 30%가 왜 크냐, 여기 보시면은 막기 확률이 이걸 안 썼을 경우에는 50%입니다. 근데 지금 30%짜리 이제 증가 옵션으로 인해서 64%가 되고요. 그 다음 중요한 게 뭐냐, 제가 목걸이 할당해서 공성작전을 썼죠. 공성작전은 공격 피해 막기 확률 1%당 피해가 1% 증가해요. 그래서 딜이 좀 더 증가됩니다. 그러니까 tanky함도 더 늘리고 딜도 더 늘리는 거예요. 그 다음 모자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생명력 필요 없고요. 뭐 MF 만약에 챙긴다면은 뭐 한 7, 8 divine 정도 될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MF를 안 챙기면 안 챙길수록 굉장히 싸집니다. 이거 뭐 4 divine 정도 되네요.
뭐 이런 거 1 divine이고요. 3 divine 싸요. 네. 장갑도 회피, 제가 회피를 좀 챙겼는데 뭐 이거 20 divine 이건 아니고요. 솔직히 여기 보시면 8 divine 정도죠. 뭐 9 divine, 장갑도 한 10 divine? 여기 보시면 이거 10 divine 있네요. 이런 거 사면 됩니다. 10 divine. 그러니까 세팅이 네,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맞춰가면 돼요. 그러니까 제 세팅이 막 엄청나게 비싼 세팅이 아닙니다. jewel도 보시면은 뭐 과대망상 이거 권위 붙은 거 사면 됩니다. 권위 붙음으로 인해서 여기 passive 노드에서 권위 재사용 대기시간 회복속도 10% 챙길 수 있고요. 이거 한 5 divine, 6 divine 정도면 삽니다. 그리고 나머지 옵션은 그냥 뭐 처치시 마나 회복 2% 이거 하나 챙기면 좋고요. 뭐 에너지 보호막 올려주는 거, 그리고 뭐 메탈 스킬 에너지 획득, 효과 범위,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 에너지 획득, 효과 범위, 메타 스킬 이런 거 챙겨주면 됩니다. 그럼 끝이에요. 그리고 여기 제어된 변형 다이아몬드, 아주 넓은 반경에 passive skill에만 영향을 미침으로 인해서 산산조각난 결정, 박두, 순수한 혼동 이거 3개 찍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게 다예요. 마지막으로 제시트 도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시트 4단계입니다. 점멸 cool time 속도도 빠르고요. 이렇게 금방금방 늘어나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맞아도 회피와 뭐 이렇게 옵션 때문에 한 방에 이렇게 죽지 않아요. 방패 막기 확률도 높고 회피도 높기 때문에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시트도 어차피 한 방이죠. 한 방입니다. 이렇게 한 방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영상 찍기 위해서 15 divine 이거 거의 한 3일 4일 정도 지나도 안 팔린 거를 제가 15 divine 주고 샀는데, 이거 만약에 뭐 댓글 달아가지고 구매하실 분 있으시면 제가 좀 더 싸게 드릴게요. 싸게 드리겠습니다.